이번 주제는 이 세상에서 가장 복받기 힘든 여자는 누구일까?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남편 밥 안 해주는 여자, 아침밥 안 해주는 여자, 거기서 더 나쁜 여자는 저녁밥까지 <laughs> 안 해주는 여자, 그러면서 남편한테 돈만 벌어오라고 하는 여자, 이 여자가 가장 나쁜 여자고 가장 복받기 힘든 여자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게 또 당연히 주역도 들어가죠. 자, 우리 합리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소와 말하고 머슴을 부리려면은 여물을 줘야 되고, 여물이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 사료라는 말이다. 사료를 줘야 되고 밥을 줘야 되죠. 그런데 요즘 젊은 여자들은 자기들의 소와 말이고 머슴인 남편들에게 여물하고 사료하고 밥을 안 주고 일만 시키고 돈만 벌어 오라고 합니다. 이 세대별로 틀려요. 칠십 대 남편이 칠십 넘은 여자들은 보면은 아침 밥을 해주는 것도 당연하고 도시락까지 싸줍니다. 근데 그 밑으로 여자는 아침밥 안 해줘요. 심지어 아침밥을 안 해주는 거는 물론이고 저녁밥도 먹고 오라고 하더라. 안 먹고 오면은 귀찮아하고 막 짜증을 내고 배달 음식 시켜주고 막 이러죠. 이게 자기들 책임 의무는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권리만 주장하고 있죠. 만약에 입장이 바뀌게 돼가지고 남편이 돈을 벌어다 주지 않거나 생활비를 주지 않거나 이렇게 하면은 아마 동네방네 나쁜 놈이라고 난리가 나고 친정에 전화를 걸고 난리가 날 겁니다. 그리고 길길이 날뛰면서 당장 이혼 절차를 밟을 것이다. 나쁜 놈이라고 그러고 무능한 놈이라고 그러면서. 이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자기들은 책임하고 의무를 갖다가 전혀 안 하고 권리만 주장을 하고, 남편이 책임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은 가만히 있지 않는다. 이 말이 됩니까? 그리고 남편이 하는 게 여자를 위한 소 한 마리고 무슨이죠. 내가 늘 이야기합니다만 생물 입장, 생물학자 입장에도 마찬가지죠. 세상 옷의 수컷이라는 것은 암컷을 위한, 세상을 위한 소모품입니다. 자기들을 위해서 어? 전쟁도 하고 지하 속에 내려가 탄도 캐고 그 위험한 바다에 가서 고기도 잡고 하늘도 날아다니고 어? 이런 사람들한테, 목숨을 거는 사람한테 밥도 안 해준다. 참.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밥을 안 해주는 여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면은 자기가 남편 아침밥 안 해주고 저녁밥 안 해주는 것이 깬 여자고 사랑받는 여자고 앞서가는 여자다, 이렇게 아주 그냥 자의를 하고 착각을 하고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무슨 남녀평등이고 여자는 무엇이든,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어? 그런 말을 합니까? 이래가지고 무슨 여성 상위 시대고 여성 군림 시대고 여성 만능, 만능 시대라고 주장을 하는가? 이게 말이 됩니까? 세상에서 가장 큰 공덕이 뭔 줄 아십니까? 굶어 죽어가는 사람 밥 먹여서 살려주는 게 가장 큰 공덕입니다. 그 다음 큰 공덕이 뭐냐? 부처님 말씀입니다. 아픈 사람 병원에서 낫게 해주는, 낫게 해주는 거다. 왜 굶어가는, 죽어가는 사람 밥 먹여서 살리는 게 가장 큰 공덕이냐? 인간의 삼 대 욕구 중에 식욕, 수면욕, 그 다음, 그 다음 성욕입니다. 식욕이 가장 밑에 있고 가장 근본이고 가장 큰 겁니다. 차 기름 아니면 차 안 가요. 밥 안 주면 영양실조 걸리고 죽어. 그래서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밥에 먹여서 살려주는 공덕이 가장 크기 때문에 옛날에도 보면은 무슨 큰 일을 갖다가 하려는 사람들이나 공덕을 쌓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삼거리나 어? 고갯마루에 주막을 짓고 거기에 통과하는 사람들한테 밥에 먹이고 집시 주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뭐 삼 년 동안 하고 그렇게 했죠. 또 자식의 어? 수명이 짧다고 생각되면은 그걸 갖다가 방지하는 차원에서 삼거리나 안 가면은 어? 문경새재 같은데 그런 입구에다가 주막을 짓고 어? 오고 가는 사람들한테 밥에 먹이고 집신 주고 이런 게 했죠.
그래서 우리 천주교나 불교에서는 어떻습니까? 스님하고 수도사들이 처음에 출가를 하면은 제일 먼저 시키는 것이 공양간에서 음식 만드는 겁니다. 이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막 힘들고 밥하고 이런 게 설거지하고 이런 게 힘들고 어렵고 뭐 귀찮다 보니까 아무도 안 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가지고 뭐 조직 내에 힘도 없고 또 힘 좋고 이런 젊은 사람들을 갖다가 시키는 것도 시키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세상에 뭐든지 하려 그러면은 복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복의 힘이 가장 크더라. 세상 살아보면은 무슨 머리하고 노력 이야기하는데 머리와 노력도 타고나고 머리와 노력이 타고 안 나고 후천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복을 못 이깁니다. 부처님께서 복의 힘이 가장 크다고 이야기하시고 복이 있으면 즐겁고 복이 없으면 괴롭다. 복삭기를 게을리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인생 살아보면은 다 알아요. 인생은 머리와 노력 싸움이 아니고 머리와 노력도 타고나지만은 안 타고난다 하더라도 머리와 노력 싸움이 아니고 팔자 싸움이다. 내가 중생들에 대해서 두 가지의 속성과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개돼지보다 못하고 바퀴벌레보다 못하고 악마보다 못한 게 중생이지만은 또 사람은 곧 하늘이라 그러죠. 사람이 곧 하늘이고 민심이 천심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신보다 나은 게 인간이더라. 그래서 이 중생들의 말을 갖다가 무시를 하면 안 돼요. 중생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무식하지만은 아무것도 모르고 내뱉는 말 속에 엄청난 진리가 함축되어 있더라. 예를 들면은 우리 인터넷이 뭐라 그럽니까? 이쁜 년은 참 공부 잘하는 년은 이쁜 년을 못 당하고 이쁜 년은 복 있는 년을 못 당한다 그러죠. 우리 또 뭐 손자병법에서 뭐라 그럽니까? 용장은 지장보다 못하고 지장은 덕장보다 못하고 덕장은 뭡니까? 운장보다 못하자 그러죠. 인생을 살아보고 공부를 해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복이다. 복 있는 놈 못 당한다. 천명을 받은 자, 기름, 기름 부은 자 못 당합니다. 나는 놈이 뜨는 놈이 있고, 아니다, 아니다, 참. 걷는 놈이 뛰는 놈이 있고, 뛰는 놈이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이 뜨는 놈이 있어요. 뜨는 놈이 한 단계 더 있어. 천명을 받은 자, 기름 부은 자, 이거 못 이깁니다.
그래서 무슨 좀 중요한 일을 하려고 그러면 복을 쌓아서 해야 되더라. 그리고 스님이 되고 수도사가 됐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복이 엄청나게 크다고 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구십팔 퍼센트 복이 없고 박복해서 출가를 했죠. 팔자가, 나 팔자도 나쁘고 배운 것도 없고 재산도 없고 그래서 노숙자가 될 수는 없고 그렇다고 죽을 수도 없고 그래서 마지막 피난처로 스님이 되거나 수도사가 되는 경우가 구십팔 퍼센트. 그런 사람이 절에 들어오고 뭐, 음? 수도원에 들어갔다고 해서 갑자기 복이 생깁니까? 복이 없으면은 그 스님 생활, 수도사 생활도 제대로 못해요. 한다고 한들 수행, 수행이 안 되고 도가 안 닦여. 그래서 이 복 없는 사람, 바쁘한 사람들한테 복을 쌓아서 수행을 잘하고 도를 잘 닦도록 하기 위해서, 스님 생활, 수도사 생활 잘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공덕을 쌓으라고 처음에 들어오면 밥을 할, 가장 공덕이 큰 밥을 하도록 하는 거라. 밥을 해가지고 선배 스님들 말이야, 선배 수도사들 갖다가 먹이는 거야. 그만큼 밥 먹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족은 나와 가장 인연이 큰 관계죠. 부부는 어떻습니까? 부모 관계가 가장 큰 인연이 크, 인연이 크고, 그 다음치로 나와 인연이 큰 관계가 부부 관계더라. 이처럼 인연이 큰 관계인 남편한테 밥도 안 해주고, 자기 뭐 그것도 자기를 위해서 돈을 벌어오고 자기를 위해서 일어나는 소 한 마리, 자기의 소 한 마리고 뭐 서민 남편한테 사료도 안 주고 예물도 안 주고 말이야. 어? 밥도 안 주고 일만 시키고, 당연히 세경은 안 주겠죠. 임금은 안 주겠죠. 월급은 안 주면서, 응? 그냥 공짜로 벌어먹이면서 그 밥도 안 주고 돈만 벌어오라고 하는 거야. 거기다가 돈을 적게 벌어오면은 다른 집 사고 비교해가 무능하다 그러고 말이야, 어? 병신 같다 그러고, 거기다 돈 안 벌어오면 나쁜 놈이라 그러고 무능한 놈이라 그러면서 당장 이혼 절차를 밟죠. 내가 이야기를 하도 많이 알아가지고 자세한 이름을 기억을 못 하겠는데, 미국의 무슨 뭐 육군 총장인가 해군 총장이 어디 뭐 대학교인가 어디 가지고 뭐 입학식인가 졸업식 때 그 연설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사회에서 나가서 큰 일을 하고자 한다면은 먼저 자고 일어나서 자기 이불부터 먼저 해야 된다. 그거부터 할 줄 알아야 된다. 그게 출발이다. 수신제가 지구평천하는 말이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말이야, 자기 남편하고 아이 밥은 안 해주고 말이지, 어 무슨 보시하고 뭐 공덕 쌓아라 그러면은 교회하고 절에 말이야 쫓아가가지고 목사 스님 따라다니면서 말이야, 어? 그 따름이 알랑거리고 생면부지 모르는 사람들을 이해가지고 뭐 설거지하고 밥 해주고 말이야, 어? 길거리 전도하고 또 심지어는 뭐 가가오고 방문하면서 말이지, 어? 전도한다고 난리고, 이 앞뒤 맞지 않는 행동이고 이, 이 만행이죠. 아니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떻게 여성 상위 시대, 여성 군림 시대, 여성 만능 시대를 갖다가 계속 유지할 수 있겠는가? 유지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겠는가? 아니 노블리지 뭐 뭡니까? 오블리제는 아니더라도 <laughs> 영어가 맞습니까? 하여튼 영어는 찾아보시고. 아니 책임도 그 의무는 안 하고 권리만 주장하고 여자들 하는 게 남녀 평등이라는 게 부패니즘이죠. 아니 여러분, 조선이 왜 망했습니까? 우리들이 혐오하는 조선이 왜 망했느냐? 성리학의 공리공론으로 망했다. 물론 행위하학이 있고 행위상학이 있으면 행위상학이 최종이고 가치가 있고 고상하고 멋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행위상학이 꼽히기 위해서는 그 기반이 되고 기초가 되는 근본이 되는 행위하학을 갖다가 튼튼히 하고 발전시키고 대우를 해줘야 된다. 아니 말이야, 어, 농업, 상업, 공업은 천시하고 쓸데없는 기린을 거리는 것만 어, 중요시하고 자기들 밥 먹여주는 어, 농민하고 상인들하고 그 공업인들하고는 그렇게 천대시하고, 아니 이 층 삼 층이 올라가려면 지하실하고 일 층이 튼튼해야 이 층 삼 층이 올라갈 수 있죠. 행위상학이 꼽히기 위해서는 행위하학이 밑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거는 내팽개치고 천시하고, 그러니까 사상 누구에 대해서 무너진 거 아닙니까? 여자들은 책임과 좀 권리를 주장하기 이전에 책임과 의무부터 먼저 해야 되는데 이건 절대로 안 하려고 그러더라. 여자니까 봐달라, 봐달라 그러고 여자니까 못한다 그러고, 남녀 평등할 생각도 없고, 남녀 평등하기 위해서는 책임과 의무를 져야 되는데 책임과 의무를 할 생각도 없고 할 능력도 없으면서 약삭 빠르고 교활하게 그냥.
힘든 거는 그냥 남자가 하라 그러고 봐달라 그러고, 이익이 되면은 이익 되는 거는 말이죠, 남의 평등이다 그러고. 여자들 뭐 어떻습니까? 친정에 복잡한 일이 있고 뭐 병원 대, 대야 되고 뭐 이런 거 생활비 대야 되고 이런 거 있으면은 뭐라 그럽니까? 여자는 추가 이익이다 그러고 싹 빠지고, 아니 이익 가르고 있고 뭐 재산 상속받고 이러면 어떻습니까? 여자는 자식이 아니까 그럼 법대로 하자 그러고, 생활비도 한 푼도 안 되고 말이야, 병원비도 한 푼도 안 대놔놓고, 그때는 여자라고 쏙 빠지고, 민주 재산 가를 때는 법대로 하자 그러고. 아니 여자들 말이야, 아들 밥은 그렇게 잘해주면서 어? 새벽에도 벌떡벌떡 세 시 네 시 막 벌떡벌떡 일하고 말이야, 어? 열 시 넘어서 아들이 들어와도 말이지, 어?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벌, 응? 자식과 아들 밥은 그렇게 잘해주면서 어떻게, 어? 자기한테 돈 벌어다 주고 자기 매일 살게 주고, 어, 노후까지 책임져 줄 수 있는 자기의 소화 말이고 보서민 그 남편 밥 해주는 것 같다고 어찌 그렇게 귀찮게 생각하고 안 해주려고 그러고, 어, 착취만 하려고 그러고 에이티엠기 역할만 하라고 그러고 돈만 벌어오라 그러는 거. 여자들이 이런 여자라는 소리 듣는 거 아닙니까? 또 있어요. 여자들이 자기들은 그렇게 손해보기 싫어하고, 어, 손해보기 싫어하면서 상향혼은 원하고, 그러면은 자기들은 그렇게 손해보기 싫어하고 상향혼을 원한다면은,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무조건 손해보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자기는 어떻게 그렇게 손해보기 싫어하면서 끔찍이 싫어하면서 남자들한테는 갖다가 손해를 보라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가? 연애, 여자의 상향은 신데렐라 하이밤의 그 본능이 뭡니까? 나는 손해보기 싫고 공짜 먹고 싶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어? 공정거래가 아니고 불공정거래죠. 남자한테는 무조건 손해보라는 거 아닙니까? 뭐 그래 아니고 따지면은 말이야 쪼잔하다 그러고 뭐 쪼잔신공 나오고 말이야. 자기들은 손에 눈꼬마치도 보기 싫고, 음? 무조건 부당한 이익을 취하고 싶으면서 남자들한테는 무조건 손해보라 그러고 그걸 당연시 여기고, 이게 말이 됩니까?
또 그러면서 과간인 것은 자기들이 그러면서 자기들이 시누이가, 시어머니가 되고 시누이가 되면은 또 며느리 될 사람이 그러면 뭐 공짜 먹고 신데렐라 되고 뭐 그러면 좀 봐주면 되지. 그건 또 절대로 못 봐줘요. 어? 절대로 못 봐줘. 그리고 철저히 막죠. 철저히 막고 그 일 차적으로 못 막았으면은 예, 그 며느리가 되고 또 내 손자가 나, 태어나고 그걸 했으면은 받아들일만 한데 끝까지 그 며느리를 괴롭혀 가지고 말이야, 아들하고 싸우게 만들고 이간질 시키고 이혼시키고 말이야. 이렇게 나오니까 여자들이 세계 동서고금, 세계 모든 종교, 철학, 어, 성인, 현인, 철학자 모든 사회에서 여자에 대해서 그토록 무시하고 진저리머리를 내는 거 아닙니까? 우리 조선에서도 그랬고, 그게 또 여자들의 그런 게 못마땅해서 성리학으로 그냥 막 중국이나 조선에서 여자를 작살냈죠. 지금 또 이슬람 사이에서는, 힌두교 사이에서는 여자를 작살내고 있죠. 박살내고 있죠. 자, 이제 결론을 서서히 맺어봅시다. 여자를 좋게만 보면 여자를 모르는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여자를 나쁘게만 보면 여자를 전혀 모르는 것이다. <laughs> 또 이런 말이 있어요. 어느 게 맞습니까? 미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자들하고 도저히 같이 살 수 없다. 그러나 여자 없이도 살 수 없다. 어쩌란 말입니까? 한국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아직 속담은 되진 않았는데, 속담 되기 전이 이제 속설입니다. 여자가 평생 살아서 저 여자에 대해서 다 알았다. 전혀 더 이상 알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생각하면은 거기 그 여자 자기 마누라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안 거랍니다. 이 음양이라는 것이 서로 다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몰라도 재미없지만 너무 알아도 재미가 없더라. 그래서 <laughs> 미녀하고 성기자는 약간 떨어져서 가끔씩 보라 그랬죠. 어떻습니까? 주역에서는 음양관계를 뭐라 그랬습니까? 상반관계, 상보관계, 상생관계라고 해놨죠. 서로 반대되면서도 서로 보완하는 관계이고 서로 돕고 살면 시너지 효과가 발휘되는 관계라고 그렇게 해놨죠. 그 남녀관계는 음양이라는 것은 태극에서 나왔기 때문에, 하나인 태극에서 갈라졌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하나면서 둘이고 둘이면서 하나입니다. 같으면서 다르고 다르면서 같습니다. 같으면서 또 다릅니다. 묘하게 만들어냈죠. 상반관계, 상, 상보관계, 상생관계. 이렇게 음양은 밀고 당기기를 계속하면서 굴러왔고 굴러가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굴러갈 것이다. 남자를 왜 늑대로 만들었습니까? 남자를 늑대로 만드는 이유가 있듯이 여자를 갖다가 여자로 여우로 만든 이유도 있을 것이다. 남자를 늑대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이 지구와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유전자를 갖다 계속 이어서 후손을 계속, 계속 이어서 이 지구와 우주를 갖다가 생명으로 가득 차게 할 수 없겠죠. 여자를 왜 여로 만들었습니까? 왜 책임과 의무를 안 하고 권, 권리만 행사하고 약삭빠르게 교활하게 만들었냐? 남자에 비해서 대개 머리와 머리도 못하고 힘도 못하고 성격도 못하고 모든 면에서 못하니까 안 되니까 남편 등골 빼먹고 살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약삭빠르고 교활하게 만들어 놨다. 그리고 내가 늘 이야기했죠. 남자와 여자에 있어서 남자가 하는 하늘의 기운을 만들어서 만들어졌다 그랬죠. 여자는 땅과 물의 기운을 따라서 만들어졌다 그랬죠. 원래 물이 땅이라는 게 인색합니다. 인색하고 물은 지혜라고 이야기하죠. 지혜는 곧 뭡니까? 역사 빠르고 교활한 거죠. 그리고 남자 여자 대에 있어가지고 이게 양쪽 균형과 조화가 이루어져야지. 자, 자동차 밖으로 이야기하면 양쪽 바퀴가 다 멀쩡하고 크기가 같아야지. 비행기도 양쪽 날개가 똑같아야지 이게 날아갈 수 있겠죠. 한쪽 날개가 작, 작거나 한쪽 바퀴가 작거나 찌그러지거나 펑크가 나면은 몇 바퀴 굴러가다 못 날아가겠죠. 자, 남자는 이렇게, 남자에 비해서 여자가 이렇게 약하게 모든 면에서 머리나 뭐 힘이나 성격이나 모든 면에서 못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굴러가지 않겠죠. 균형과 조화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여자한테 여섯 군데서 여자한테 힘을 실어주고 보호를 한다 그랬죠. 여섯 군데가 어디라 그랬습니까? 신, 국가, 사회, 친정, 남편, 아이들. 여섯 군데서 여자한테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까지 올려놨다 이 말이에요. 남자는 누가 보호한다 그랬습니까? 딸랑엄마밖에 없다 그랬죠.
그래서 남자를 늑대로 만들어 놨듯이 만들어 놓은 것에 이 신과 우주의 뜻이 이 뜻이 여자를 갖다가 야속 팔고 <laughs> 교활하고 저딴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신의 뜻이다. 그럴 필요가 있고 그래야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다. 인생이 참 언뜻 보면은 복잡하고 어렵지만은 또 이치를 따지고 그 근본을 갖다가 찾아 들어가면은 어려울 것도 없어요. 간단하더라. 그런데 답을 알겠고 안개가 그치고 손에 쥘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더 큰 난관에 부딪히고 더 큰 늪속에 빠지고 더 큰 안개를 만나고 더 큰 파도를 만나더라. 오호라, 알 수 없는 인생이여.